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레어한 물건, 귀한 물건이 오늘 두 개가 나왔습니다. 미쉐린 타이어고요. 사이즈는 2456018입니다. 베라크루즈에 쓰이는 타이어죠. 모델은 레티투드 투어 HP라는 모델입니다. 이거 사이즈가 많이들 안 나와서 베라크루즈 타시는 분들 많이들 찾으시는데, 특히나 미쉐린이 어떻게 오늘 나왔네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 이런 선들 보면 다 그대로 끊기지 않고 그대로 다 있습니다. 편만 먹어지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 지금 보면 <clears throat> 아이고 보자. 레티투드 투어 HP고요. 2456018입니다. 미쉐린 타이어고요. 그 다음에 19년 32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 뭐 창고에서 보관해 가지고 뭐 특별히 이상 있거나 뭐 갈라짐이 심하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닌 타이어니까 이것도 19년 46번째 주네요. 충분히 매력 있는 타이어 같습니다. 진짜 안 나오죠. 그리고 특히나 이 정도 트레드 되고 미쉐린은 정말 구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. 항상 이 사이즈 6만원씩 해서 두 개 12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정말 그 베라크루즈 타시는 분들에게는 축복과 같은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. 두 개 12만원이고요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입니다. 010-8831-8363이고요. 오시면 장착 가능하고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